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주로 피린이에서 월클 구간 분들을 위한 영상들을 많이 올리는데요. 댓글을 보면 진짜 정말 피파 시작한 지 일 일차에서 한 달도 안 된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를 들면 ZD를 찰 때 Z를 누르고 D를 누르는 거예요, D를 누르고 Z를 누르는 거예요, 방향키는 언제 눌러야 하는 거예요 하고 물어보시는 정말 새싹 피린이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따라서 그런 분들, 정말 피파 일 일차 분들을 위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누구를 가르칠 정도의 실력은 안 되지만 그래도 피파 원부터 사까지 쭉 해온 경험으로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많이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뭐부터 시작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천천히 아주 기초적인 것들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첫 번째 편에서는 피파를 시작하기 전에 해야 하는 하면 좋은 그런 설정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보통 에프피에스 같은 게임을 할 때 프레임이나 반응 속도, 소리 등을 위해 여러가지 설정들을 하시잖아요. 피파에서도 그런 기초적인 설정법들이 있습니다. 인게임 안에서 이렇게 설정하는 것들도 있지만 따로 NVIDIA 설정하는 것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바탕화면에서 이렇게 마우스 우클릭 후 NVIDIA 제어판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창이 하나가 뜨는데요. 여기 왼쪽에 쓰리디 설정 이 세 가지를 설정할 거예요. 먼저 미리 보기로 이미지 설정 조정 탭에 가시면 여기 이 세 번째 거 얘를 클릭하시고 품질로 되어 있는 것을 성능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 지금 하는 작업들은 여러분이 키를 입력했을 때 선수들이 좀 더 빨리 반응하도록 도와주는 설정이고요. 다시 말해 키렉 걸리시는 분들 또는 아, 눌렀는데 왜 반응 안 해? 이런 것들이 없어질 수 있게 해주는 설정입니다. 사실 이 설정들 이후에 체감의 변화를 잘 못 느끼시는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뭐 필수는 아니니까 안 바꾸셔도 되긴 하지만 저는 바꾸시는 거를 매우 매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쓰리디 설정 관리 탭에서는 여기 OpenGL 렌더링 지피유라고 되어 있는 거요. 이거를 그래픽 카드로 설정해 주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수직 동기, 이거를 끄기로 해 주셔야 됩니다. 나머지 다른 것들은 그냥 두셔도 되고요. 혹시나 저랑 다른 게 있다면 바꿔주셔도 좋습니다. 저랑 똑같이. 그리고 밑으로 쭉 내리시면 여기 전원관리 모드, 이거는 최고 성능 선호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맨 밑에 텍스처 필터링 품질을 고성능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서라운드 사이엑스 구성 가셔서 여기 이 사이엑스 설정을 그래픽카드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윈도우에서 설정할 것들은 다 됐고요. 혹시나 컴퓨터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설정하시면 프레임 드랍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인게임 설정을 볼게요. 여기 톱니바퀴 설정을 눌러서 보시면 카메라 설정부터 쭉 여러 가지가 있죠. 먼저 카메라 설정입니다. 저는 보통 원거리로 설정하는데요. 오늘의 골 영상은 제가 상대분들 닉네임 블라인드 처리를 위해 화면을 일 점 이오 배 한 것이고요. 오늘의 피드백 영상에 나오는 화면이 원거리 화면입니다. 이건 취향이니까 본인이 편한 거 쓰시면 되지만 원거리 화면이, 어, 게임 플레이하기에는 가장 효율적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화면 설정에서는 화면 모드는 전체 화면으로 플레이해 주셔야 앞에서 NVIDIA 설정한 것들이 적용이 됩니다. 창 모드로 하시면 적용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픽 품질은 매우 낮음부터 높음까지 네 가지가 있는데 낮게 할수록 반응 속도가 빠르다고 하는데 저는 그래픽 좋은 게 좋아서 높음으로 쓰고 있습니다. 낮음으로 하면 영상미가 떨어져서. 화면 밝기와 대비는 기본이 아마 사, 사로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건 그냥 사, 사 하셔도 되고 본인한테 맞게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엠에스에이에이 설정 이건데 이게 anti-aliasing 설정이에요. 이거는 끄기 두 배, 네 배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 끄시, 끄기 하시는 게 더 체감이 좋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거 끄시면 프레임 드랍 같은 느낌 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해서 저는 그냥 네 배로 쓰고 있습니다. 주사율은 당연히 최고 주사율의 프레임도 그냥 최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경기 화면 설정입니다. 여기는 거의 다 자기 취향껏 바꾸시면 되는데요. 위에 선수명은 이제 뭐 선수 머리 위에 뭐 이름이 뜨냐, 포지션이 뜨냐, 둘 다 뜨냐, 아예 안 뜨냐 그런 설정이고요. 저는 선수명으로 설정했습니다. 볼타는 제가 안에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너 도움말, 이거 고수분들도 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뭐 그래픽이나 핑에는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니라서 취향껏 하시면 됩니다. 저는 시야에 걸리적거리는 게 싫어가지고 숨기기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키를 아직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키 익숙해지실 때까지 키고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니맵은 투디, 그리고 여기 이 슈팅 게이지, 이거는 켜기 하시면 머리 위에 슈팅이나 패스할 때 게이지가 뜨는 거고요. 선수명 패널은 좌우 하단에 이제 선수 이름 이런 거 뜨는 건데 이것도 뭐 그냥 키고 합시다. 관중 표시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관중이 있어야 축구 게임하는 느낌도 나고 하니까 키고 하시는데 많이 하시다 보면 뭐 질리기도 하고 아니면 이게 또 관중 하나하나 화면에 나오게 되면 상식적으로 그냥 렉이 더 걸릴 것 같잖아요. 저는 끄는 거 추천드립니다.
변경될 선수 커서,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살짝 다룬 적도 있는데 추후에 한 번 더 언급해 드릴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내가 잡은 커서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옆에 이렇게 조그만한 커서가 있어요. 이게 바로 그 변경될 커서입니다. 이거는 켜고 하셔야 좋습니다. 선수 위치 표시, 이거는 취향이지만 저는 끄는 거 추천드리고요. 어, 제 쇼츠 영상 중에 유니폼 안 겹치게 설정하는 걸 올려드렸었는데 그게 바로 이거죠. 상대팀 유니폼 자동 설정. 이거를 켜기 하시면 상대랑 비슷한 유니폼일 때 색깔 구분 안 될 때 빡치는 일이 없어집니다. 이거 켜기 하시면은 여기 라커룸에서 제가 설정한 어웨이 유니폼으로 상대가 자동으로 입게 되는 거예요. 이건 저한테만 보이게 적용되는 설정이고요. 어웨이 유니폼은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케바케인데 어떤 분은 상대 유니폼이 다양하게 보이는 게 좋다고 하셔서 끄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양아치 마냥 일부러 상대랑 유니폼 같게 하고 플레이하는 분들을 피하기 위해서 켜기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축구공 표시, 이거는 자신으로 하면 내가 설정한 공으로만 계속 보이는 거고요. 홈 구단주로 설정하시면 말 그대로 홈 구단주가 설정한 공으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이건 역시 저는 꼴 보기 싫은 공들이 있기도 하고 영상에 공이 잘 보이게 하기 위해 자신으로 설정했습니다. 핑 표시는 취향껏 하시면 되고, 어, 훈련 특성 발동 표시 여부도 취향인데 이건 뭐냐면, 어, 훈련 특성이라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발동될 때 선수 머리 위에 이렇게 표시가 되냐 안 되냐인데 모든 선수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야간 경기장 사용, 이거는 가끔 경기장 들어가면 경기장 그림자 때문에 좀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걸 켜기를 하시면 경기장이 모두 야간으로 되어 있어서 경기장 그림자가 안 나옵니다. 이거 역시 쇼츠 영상에서 한번 다룬 거죠. 근데 이번 패치 때 경기장 그림자 패치도 있더라고요. 저는 계속 쭉 야간으로 해놔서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야간으로 해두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이게 생각보다 많네요. 짧게 끝날 줄 알았는데 너무 많네요. 일단 계속 해볼게요. 다음은 소리 설정인데요. 이건 당연히 자기 취향껏 하시면 되는데 간략하게만 설명드릴게요. 해설 소리는 장지영 캐스터분 목소리, 아나운서 소리는 배성, 배성재 아나운서 목소리겠죠. 노래 들으면서 하시는 분들은 이거 끄고 하시면 되겠죠. 어, 경기장 소리는 약간의 경기장 잡음과 골 넣거나 교체할 때 경기장 방송 소리 뭐 이런 것들이고요. 효과음은 바로 공소리, 공 찰 때, 막을 때, 어, 골대 맞을 때 등 나는 소리입니다. 관중 소리는 뭐 함성 소리겠죠. 음악은 음악이고요. 자, 다음은 자동화 설정. 이것도 진짜 많은 분들이 자동화 설정 어떻게 하셨어요? 하고 질문 많이 주시는데, 어, 일단 아마 처음 피파 하시면은 여기 자동화 종류가 초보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를 커스텀으로 바꿔주시고요. 아래 설정은 제가 쓰는 설정인데 굳이 따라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렇게 설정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먼저 선수 자동 전환은 공중볼만으로 해주시고요. 이거는 자동, 수동, 공중볼만 이렇게 있는데 자동으로 하시면 커서가 공 가는 방향에 있는 선수로 자동으로 바뀌게 되는 건데 매우 불편합니다. 수동으로 하시면 아예 자동으로는 안 바뀌고요. 모든 커서 변경을 수동으로 하셔야 됩니다. 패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수동으로 하셔도 좋지만 우리는 피린이니까 수동은 비추천드립니다. 특히 키보드 유저분들은 수동으로 하시면 많이 힘들어요. 어, 공중볼만으로 설정해 주세요. 선수 전환 방향 유지, 이거는 커서 바꿨을 때 그 선수가 가던 방향으로 얼마나 더 지가 알아서 가냐 이건데 저는 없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낮게 하시는 분들도 봤고 중간 하시는 분들도 봤어요. 없음으로 하셔야 내가 컨트롤하기 편합니다. 근데 이거 없음으로 하시면 문제가 되는 게 아마 역동작에 잘 걸릴 수도 있어요. 어, 초보분들은 낮게로 설정하시고 하시다가 바꾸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세 가지 모두 한번 바꿔가면서 사용하시고 본인한테 맞는 걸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패스, 스루 패스, 로빙 패스, 슛, 방향 지원 이런 것들은 모두 자동으로 해주세요. 딱 이 네 가지. 어, 수동으로 하시면 패스, 슛 등 정확하게 방향을 본인이 다 컨트롤 해야 됩니다. 누가 슛 하실 때 방향을 골대랑 다른 방향으로 하시는데 그래도 골대로 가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슛 방향 지원 자동으로 해주시면은 그냥 뒤쪽 보고 슛해도 골대로 다 슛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는 모두 무조건 자동으로 설정하시고요. 크로스 지원 이거는 중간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동으로 하시면 게이지도 안 나오고 그냥 A 통 눌러도 알아서 크로스를 하긴 하는데 원하는 선수한테 가지 않습니다. 수동으로 하시면 방향 게이지 모두 본인이 컨트롤 해야 되는데요. 그건 어렵습니다. 어, 중간으로 하시는 걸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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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전력 질주 조절, 이거 역시 많은 분들이 뭔지 잘 모르시는데 이거는 패드 유저분들한테만 영향이 있는 설정입니다. 저는 키보드 유저라서 패드 설명을 못 하겠는데 패드의 그 왼쪽 뒤쪽에 누르는 버튼으로 세게 누르고 약하게 누르고 하는 강도로 달리기 속도가 결정되는 설정이라고 하네요. 키보드 유저분들은 그냥 끄기 하시면 되고요. 패드 유저분들은 어려우시면 그냥 끄기 하시면 됩니다. 수비 방향 지원은 피린이 분들은 켜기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건 역시 역동작이 걸릴 수 있지만 저는 켜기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마지막 패스 리시버 결정인데요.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패스 누르고 게이지가 차는 동안 패스 받을 선수 쪽으로 방향키를 누르고 있잖아요. 그때 게이지 차는 중간에 방향키를 바꾸었을 때 그 바꾼 방향키가 먹히냐 안 먹히냐 이 차이를 나타내주는 설정입니다. 어, 낮으면 낮을수록 패스 중간에 방향키를 눌러도 패스 방향이 바뀌지 않는 건데요. 낮게 설정을 하시면 맨 처음 내가 정한 그 선수한테 무조건 패스를 하게 되는 겁니다.
낮게 하면 좋은 점은 어, 내가 이 선수한테 패스를 해야지 하고 마음 먹고 눌렀는데 실수로 다른 방향키를 눌렀을 때 그 키가 입력되지 않고 처음에 패스 주려고 했던 선수에게 그대로 패스가 간다는 건데요. 어, 쉽게 말하면 선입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좋은 점이고요. 높으면 높을수록 중간에 방향키를 눌렀을 때 그 누른 방향으로 패스를 하게 되는 겁니다. 높게 설정을 하시면 패스가 떠나기 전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바꿔서 패스를 할 수 있다라는 말인데요. 왜 바꾸냐? 예를 들면 한 선수에게 패스를 눌렀는데 어, 게이지가 차는 동안 수비수가 그 패스길을 막으러 오는 걸 봤어. 그때 이제 다른 쪽으로 바꾸기 위해서 높게 설정하는 겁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에, 이거는 개인 취향이거든요. 본인이 선입이 많다 또는 잔 실수가 많다 그래서 패스를 자꾸 내가 눌러놓는 곳으로 안 한다 선수들이 하시는 분들은 낮게 설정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 나는 판단력도 빠르고 선입 그런 거에 문제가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높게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칠이 가장 저한테 맞는 설정이라서 칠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작 설정입니다. 컨트롤러는 패드, 키보드 본인이 하시는 걸로 바꾸시고 수비 방식은 기본 수비와 전략 수비가 있는데 무조건 전략 수비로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전략 수비하면 여기 스페이스바가 나오죠. 기본 수비에는 없는 건데 어, 수비하실 때 이 스페이스바를 잘 쓰셔야 합니다. 수비 방법은 뭐 추후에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키 설정은 여기 이 커스텀 누르시고 본인이 편한 걸로 바꾸시면 되고요. 제 영상에 command들을 올려드리잖아요. 그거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은 그냥 기본으로 하셔야 안 헷갈리실 거예요. 그리고 하드 태클이 있는데 이거는 피린이 분들이라면 모두 사용 안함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거 키고 하시면 다 퇴장당하실 거예요. 어느 정도 피파가 익숙해지신 분들만 한번 하드 태클 켜서 플레이 해보시고 본인 취향껏 켜고 끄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용 안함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 조작키 안내 가시면 이런 식으로 조작키들이 다 나와 있어요. 정말 여러분이 처음 보는 키들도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보시면 진짜 와 뭐야 이런 게 있었어? 할 것들이 많습니다. 꼭 한 번씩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게다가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이 개인기 탭입니다. 여기 별 한 개부터 쭉 별 오 성, 육 성까지 이렇게 개인기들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나온 개인기 command는 선수가 위쪽, 그러니까 이쪽을 바라보고 있을 때 기준 방향입니다. 개인기도 진짜 많아요. 한 육십 가지는 넘는 것 같은데 여기서 command 보시고 훈련장이나 대기실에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저는 영상이 한 오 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진짜 많네요, 생각보다.
이 영상은 진짜 이 지루함 속에서 끝까지 봐주신 분이 계시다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고텐션으로 재밌게 설명드리면 참 좋았을 텐데 졸면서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한 번 더 보시고요. 어, 아무튼 이렇게 피린이 강의 같은 영상의 첫 스타트는 설정법으로 끊었는데요. 앞으로 지금처럼 완전 피파 일 일차 분들을 위한 영상으로 정말 정말 기초적인 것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가끔씩 제 댓글에 저 챔스인데 슈챔 가는 법 좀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분들은 그 프로 선수분들 영상이나 전 프로분들 또는 피파 엄청 잘하시는 유튜버, 비제이, 스트리머 분들 많잖아요. 그분들 영상 보시는 게 제 영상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도움 되실 거예요. 어, 저는 앞으로도 유입되는 피린이 분들이나 월클 이하 구간에서 울고 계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만들 예정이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이걸 누가 몰라 등의 의견은 그냥 속으로만 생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클럽 신청도 많이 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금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